안녕하세요, 혜원입니다. 혜원의 9일차 한반도 해안가 탐방도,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울진평에 9시 50분에 출발을 했는데요. 울진평인데 그 전에 이제 콘도에서 자고 아침을 먹고 출발하는 바람에 조금 늦었습니다. 그래서 평에 출발해 가지고 이렇게 계속 해안가로만 갔는데, 특이한 거는 여기에 경상북도 끝자락에 보니까 울진에 이 강원도에도 오징어가 스캠에서 마을 기업이라는 형식으로 나와서 오징어도 한 축 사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어느 지방에 가니까 월송정이라는 동네가 있어서 좀 자세히 내려서 살펴봤고, 그리고 저거 강릉까지 왔는데, 강릉에서 이제 주말이다 보니 서울에서 1시 30분 케텍시 타고 강릉역에 애들이 나와서 합류해서 그때 이제 점심을 먹고, 이제 처음으로 이 다섯 식구가 같이 해안가를 탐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속초에 가니까 7시 10분 정도 도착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속초 콘도에 가서 식구들과 만찬을 즐긴 내용입니다. 중간중간 주요 장면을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혜원의 한반도 해안가 투어 탐방 오늘 9일차, 벌써 9일차네요. 집을 떠나온 지가 벌써 9일이 되나 봅니다. 다시 또 오늘 또 신나게 달리고 달리고 달려볼까요? 좋습니다. 혜원의 한반도 해안가 투어 9일차. 오늘은 여기 울진 평해에서 출발을 해서 저기 울진을 지나고 그 다음 삼척 강릉까지 갔다가 속초까지 아마 갈 것 같습니다. 해안가로 가기 위해서 잠시 우회전을 해서 또 돌아보겠습니다. 바닷가가 나왔네요. 적산리랍니다. 울진 대계로 직산리래, 직산리, 직산리랍니다.
직산이야.
직산리. 직산리 마을에 왔네. 속초 슈퍼도 보이고, 여기 이제 울진군 제장로라고 되어 있네. 도로 이름은 울진군 제장로. 왜 제장로일까?
길다는 뜻일까? 방파제가 있는 긴 도로다. 그래서 제작일까요? 오늘 또 동해 바다는 파도가 잔잔한 건 아니고 좀 있네요. 그렇죠? 바다가 잔잔한데 이제 아까 월송정로라는데 월송정, 달월자, 소나무송자, 여기서 달을 보는 것이 이쁜가 봅니다. 월송정이라고 되어 보면, 예, 그래서 지금 거기를 지금 우측에 보니까 소나무송이 많네요. 아마 저 동네를 월송정, 월송이라고 그래요. 월송리, 월송리, 월송리. 소나무가 말이야. 잠깐 월송정을 보고 갈까요? 이정표가 있네요. 월송정. 뭐라고 됐나? 월송정, 관동팔경 월송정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문 앞을 지나서 외길인데요. 빨리 한번 비디오를
이참에 공부하러 한번 왜 월송정인지 공부하러 가보겠습니다. 소나무 사이로 소나무가 아름답게 잘 정리가 됐네요. 일단 끝까지 가볼까요? 쉬었다가 월송정 150m가 있다는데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월송나무길 안 조성되어 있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잠시 보니까 월송정이 뭐 저는 달이 있고 소나무가 있고 정자가 있다고 그래서 월송정이라고 제가 말했는 것 같은데, 그 표지판 해석은 월자가 초월하다, 초월하다는 그런 의미네요. 그러니까 뭐 하늘에서 내려온 뭐 네 분의 신선이 소나무가 이 만그루가 있었대요. 그래서 요 정자가 있었는데 소나무가 너무나 고와가지고 와서 그냥 정자를 지나쳤다. 그래서 아마 월송정이라고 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위에 소나무가 너무나 많이 있어서 이 소나무만 보다가 그 정자를 지나쳤다. 그래서 월송정이다. 소나무에 있는 정자, 송정, 정자를 지나쳤다 합니다. 근데 이 정자가 저 앞에 보이는데 사실은 여기가 아니고 옛날에는 457m 정도로 저 남쪽으로 뭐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월송정 정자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는 데는 그렇게 어려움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바라보는 풍경은 좋겠죠?
이리 와서 이리 가지 자기야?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한문으로 되어 있네요. 추월할다, 소나무정, 월송정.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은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한문이 없으면 제대로 뜻을 풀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정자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과거에 한자 공부 많이 했는데 요즘 한자 공부를 안 하다 보니까 한자가 모르면 우리말을 제대로 풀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자 공부가 필요하지 않겠나 생각되었습니다. 주위의 경관이 너무 소나무가 사이로 바다가 우거진 모습이네요. 정자 내부 모습입니다. 저도 한번 정자에서 제 얼굴을 한번. 그렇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송정은 소나무의 아래 정자가 있다 해서 송정이라고 통상 말하는데, 월송정, 정자에서 달을 바라볼 수 있다고 해서 월송정인 줄 알았는데, 지금 한문으로 보니까 아까 말한 대로 지나치다, 초월하다 그런 의미로, 그래서 아마 이처럼 한문을 모르면 제대로 뜻을 파악하기 힘들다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되면 이 한자 공부를 좀 해놓으면 우리의 역사를 좀 쉽게 많이 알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앞에서 바닷가에서 바라보는 정자 모습을 한번 보여드린다면, 여기가 바다잖아요, 그렇죠? 신선이 여기 소나무를 보다가 쉬려고 했던 정자가, 정자 통상 쉬잖아요, 그렇죠? 이는 정자를 모르고 그냥 지나쳤다라는 전설 따라 담들리고 있습니다. 이제 왜 월송정을 <clears throat> 들렸냐면 바닷가 해안가도 있고 해서 들러봤습니다. 제가 월송이란 개념을 잘못 파악했네요. 역시 사람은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하러 지금 한반도 해안가를 탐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제 구산 해수욕장 쪽으로, 구산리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해안로라서 보니까 저 앞에 개인 공항 훈련원이 있나 봅니다. 예, 이런 동해 쪽으로 민간 조종사, 민간기 조종 훈련하러 이쪽으로 온다는데 보니까 다 여긴가 봅니다. 부산 이리 마을 해관이 있고, 한문으로 아홉 구자 산, 매산자 9개의 산이 있다. 부산인가요? 주위에 둘러보니 봉우리가 하나, 둘, 셋, 뭐 찾아보면 9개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부산인가요? 봉우리가 진짜 하나, 둘, 셋, 넷! 옆에서 웃습니다. 가짜에서 웃나 봅니다.
대책에서.
대풍현이 있네요. 독도 조형물 또 있네요. 여기가 독도 조형물인가 봅니다. 독도 조형물. 왜 독도 조형물? 여기가 바로 우측으로 또 가면 아마 독도가 나오나 봅니다. 제주도 저 앞에 보니까 제주도처럼 깃발이 꽂혀져 있네. 아마 동해안 자전거 일주일도로라는 것을 이정표로서 삼아라라는 뜻으로 아마 여기 이처럼 도로 표지판이 그렇게 있네요. 역시 강원도는 이제 관광객분들을 위해서 마인드가, 정신이 점점 점점 그런 쪽으로 바뀌나 봅니다. 그런 정신 이념이라고 말을 하다 보니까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은, 남녀 결혼도 보면 전에는 서로 중매인이 보고 첫날 밤에 봤다고 하는데 이제는 자주 보잖아요. 그러니까 자주 만나서 서로 이념이 같은지 다른지, 다르더라도 앞으로는 우리는 결혼하면 어떠한 이념으로 살아갈 것인지 이념의 공동체를 맞춰보고, 그렇지 않냐면 머리가 파뿌리 되도록 사는 게 아니라 언제 헤어질 건가, 그 답이 좀 답이 꼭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되어집니다.